태양광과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 태부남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시골집이 포함된 대지와 밭, 논, 그리고 산으로 시골 생활하는데 모든 토지가 다 있어 조용한 시골 생활이 윤택한 종합매물입니다. 집이 있어 거주 및 생활을 할 수 있고 밭이 있어 채소를 가꾸고 논에는 벼농사를 할 수 있으며 산에는 임산물을 심고 한 집성지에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위치는 전북 진안군 주천면 운봉리 소재로서 주변으로는 등산객이 많이 찾는 산봉우리가 아홉 개라 하여 구봉산이 들어오는 입구에 바로 자리 잡고 있으며 본 영상 뒤로 넘어가면 진안의 대표적인 호수 용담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만큼 공기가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진안은 산세지형이 많아 인삼재배와 버섯을 비롯해 약용식풀 등 식자원이 풍부할 만큼 토질이 좋기도 합니다. 토지의 지목별 면적은 영상 제목 아래 설명란을 참고 바랍니다. 본 매물을 이용하는 방법에서 개인적인 생각을 해본다면 집 앞밭에는 채소를 가꾸고 집 좌측 기준 밭에는 인삼을 재배하고 그 앞 개울가 인접한 논에는 벼농사를 하며 산에는 임산물, 두릅, 엄나무, 취나물, 고사리, 당귀 등 부족함 없이 내 땅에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을 재배하면.
그럼 본 매물의 전체적인 면적을 살펴보겠습니다. 위와 같이 일괄 오억에 매매하고 있으니 관심 바랍니다. 본 매물지까지 찾아오시는 방법을 설명하자면 구봉산 주차장이 있는 왕복 이 차선 칠백이십오 번지 방국도에서 주천면 소재지 방향으로 약 팔백여 미터 오시다가 우측으로 시멘트 포장길을 따라 약 사백여 미터 오시면 본 매물지까지 올 수 있어 교통 편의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영상이 매물지 주변으로 삼백육십 도 촬영하였으니 전체적으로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위 표시 부쪽으로는 산에서 자연 계곡물이 흐르기에 옆논의 물대기는 수월하기에 논농사 짓는데 문제없습니다. 또한 이 땅에는 계곡 방향으로 경사가 있어 물 흐름이 좋기에 밭농사를 비롯한 인삼재배도 적절해 보입니다. 자세한 경사도나 눈높이 시각은 내려서 더 보겠습니다. 사유지 도로이자 본 매물에 속한 도로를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만큼 들어서면 집 입구에 멍멍이 두 마리가 지키고 있네요. 바라보는 곳 트럭까지는 지목상 대지와 하우스부터 뒤로는 지목상 임야가 혼재하나 현 상황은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. 따라서 대지인 앞쪽에는 추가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이 산이 가장 비중이 큰 임야번지이며 면적은 만 칠천칠백이십일 평입니다. 주 생활공간인 집 건물을 둘러보겠습니다. 마침 방문한 날 주인분이 안 계셔서 내부는 촬영 못하고 외부로만 촬영하였으니 감안하여 봐주시기 바랍니다.
이 건물이 본 생활터전인 주택 건물이며 영상 속 좌측으로 왕토로 지어진 건물은 찜질방으로 지었다고 합니다. 본 화면은 앞전 설명드린 비중이 가장 큰 산이 좌측이고 경사가 내려와 우측으로는 지목상 답논입니다. 또한 이쪽 끝에는 밭이 천삼백팔 평 있으나 현재는 딱히 경작을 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 좌측의 수로와 우측 진입도로 사이가 지목상 답논이며 천이백팔십육 평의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렇게 영상과 설명을 마무리하기로 하며 더 자세한 내용이나 현장 방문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